네, 영어 금성 최인철 삼 과입니다. 자, 우리의 디지털 패밀리 앨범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어, 자, 진아가 말이죠. 네, won first prize입니다. 일 등을 했다 이거죠. 네, 진아가 네, 일 등을 했습니다. 자, 학교 어, 노래, 노래 경연 대회에서 네, 일 등을 했어요. 네, 그녀는 네, 에, she chose. 네, 그녀는 골랐습니다. 네, 골랐다. 네, popular song. 그러니까 인기 있는 노래를 골랐는데, 네, 요즘도 노래가 아니라 천구백팔십 년대, 네, 팔십 년대에서 인기 있는 노래를 골랐습니다. 그죠? 자, 뭐 하기로 골랐나요? 네, 모든 학생들 앞에서, 어, 모든 학생들 앞에서 노래 부를, 그죠? 노래 부를 노래를 어, 골랐습니다. 아, 이렇게 될 것 같죠, 그죠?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 네. 자, 진아의 가장 친한 친구인 은지는, 네, 녹음을 했네요. 어, 레코드. 네, 녹음하다. 이런 뜻이죠. 자, 아, 그 퍼포먼스를, 네, 녹음을 했습니다. 네, 그녀의 휴대폰으로 어, 녹음을 했네요. 됐죠? 내려가 볼게요. <clears throat> 네, 자, after the contest가 끝난 후에, 자, 진아는 보여주었습니다. 네, 보여주었는데요. 지금은 사형식으로 쓴 게 아니라, 네, 보시면 이게 직접 목적어를 바로 취했죠. 네, 그래서 이거는 사형식이 아니라 그냥 삼형식입니다. 네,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파일을, 파일을 네, 부모님께 네, 보여주었네요. 자, 이렇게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렇게 사형식이 아니라 지금처럼 삼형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네, 이 방향이 뒤로 가죠. 그죠? 대상이. 자, 그랬을 때 네, 방향성을 나타내는 전치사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됐죠? 자, 내려가 볼게요. 자, 그러자 이게 천구백팔십 년대 노래니까 진아의 부모님 세대의 노래인가 보죠. 그래서 진아의 자, 아버지께서는 said 말씀하셨습니다. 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 자, 오, 어, 할아버지께서, 음, 네. 자, 할아버지가 더, 네, should watch this. 네, 이거, 이거 보셔야 해. 네, 이런 거죠, 그죠? 네. 할아버지께서도 좋아하시는, 네, 그런 노래인가 보죠. 자, 바로 다음에 나오네요. This song. 이 노래는 is 뭐뭐야. 네. One of 복수명사. 네, 기억합시다. 뭐뭐한 것들 중 하나겠죠? 네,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
네, favorite이니까 가장 좋아하는 노래들 중 하나야. 네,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죠? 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자, 그러자 진아가 원했습니다. To send, 보내기를, 그 비디오 파일을 보내기를 원했어요. 할아버지께. 자, right away는 즉시라는 뜻입니다. 그죠? 즉시. 할아버지께 보내기를 원하셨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기네요. 네. She realized라는 주어 동사가 있는데 he didn't have라는 주어 동사가 또 나오네요. 네, 그러면 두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that 이 생략되어 있겠죠, 아마. 그죠? 네. 자, 즉시 보내고 싶었는데 그녀는 네, 깨달았습니다. 네, 뭘 깨달았느냐? 할아버지께서 갖고 있지 않다는 거죠. 자, 뭐를요? 네, 이메일 주소라든가, 자, 아니면 네, 스마트폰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을 곧 깨달았습니다. 됐죠? 네. 이렇게 가볼게요. 자, 그녀는 이것에 대해서 sorry함을 느꼈다. 이건 미안하다가 아니죠, 그죠? 네, 미안하다가 아니라 이때의 sorry는 네, 유감이라든가 안타까움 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 부분에 대해서 네, 할아버지께 보내고 싶은데 네, 보낼 만한 기기나 장치를 할아버지께서 갖고 계시지 않은 거죠. 그죠? 아, 받으실 만한, 그죠? 왜 안타까움을 느꼈느냐 하면 예, 여러분 요거는 좀 우리 기억합시다. No choice but to 원형. 네, but to. 요 to를 또 기억합시다. 네. 뭐뭐 할 수밖에 없다입니다. 뭐뭐 할 수밖에 없단데 to wait니까 기다릴 수밖에. 기다릴 수밖에 네, 없었다입니다. 네, 저럼 요까지 표시할까요? 그죠? 네. But to 원형입니다. 자, 요거 다른 표현으로 바꿔 쓸 수가 있죠. 네. She had no choice but to wait 대신에 자, had부터 바꿔 쓰시면 돼요. She cannot help ing, 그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네, 이렇게 같은 표현입니다. 어, she had no choice 이렇게 나가도 되고, 네, she couldn't help 이렇게 나가셔도 됩니다. 다만 요때는 to 원형이고요. 네, 요때는 ing라는 거. 그죠? 자, 좋아하는 노래를 보내드리고 싶은데 그것도 손녀가 직접 부른, 그래서 학교의 대회에서 일 등상을 탄 그 영상을 보내드리고 싶은데 네, 보내드릴 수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기다릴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네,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뭐 할 때까지 기다려야 했나요? 네, 방문할 수 있을 때까지. 그죠? 방문할 수 있을 때까지. 네, 조부모님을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얘기였고, 자, 여기에 그녀의 이야기가 있다라고 해서 다음 내용을 이제 자세히 설명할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보시면 자, 뭐뭐 했을 때 어, 내가 할아버지를 방문했을 때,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제 used to 원형이 있죠. used to 동사 원형. 네, 요거는 이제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이겠죠. 뭐뭐 하곤 했다. 할아버지께서는 나에게 말씀해 주시곤 했습니다. 근데 자, 이렇게 말씀하시다라는 이런 네, 동작을 나타낼 때는 네, 이렇게 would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would. 어, 그래서 he used to tell 해도 되고 he would tell me 이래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about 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하셨느냐? 네, 뭐뭐였을 때에 대해서. 네, 할아버지께서 내 나이였을 때, 내 나이였을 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는 하셨다 이런 얘기죠. 됐죠? 그래서 소위 말해서 어, 라떼는 말이야 어, 이런 말씀을 이제 해주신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보시면 자, I have heard, 나는 들어왔다. 네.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네, 계속 들어왔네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는 현재 완료의 이제 계속의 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그것에 대해서 네, 수백 번을 들어왔네요. 번을. 자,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뭐냐? 그 할아버지가 내 나이셨을 때 이야기가 되겠네요. 그죠? 그죠? 수백 번을 나는 들어왔습니다. So, 그래서 나는 이미 네, no, 알고 있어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네. 그가 무엇을 말하려는지. 네. 뭐뭐 다음에. 자, 뭐 다음에 내가 네 나이였을 때는 요 말 있죠, 그죠? When I was your age. 예. 내가 너 나이였을 때. 이 말 다음에 무엇을 말씀하실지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음. 자, 됐죠, 여러분? 자, 넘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 one of 복수명사가 또 나왔습니다. 네, 뭐뭐한 것들 중 하나, 그죠? 네, one of 복수명사. 뭐뭐한 것들이기 때문에 복수고 그것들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네, 그래서 단수 취급하고 있어요. 네. 하나기 때문에 were이 아니라 was로 받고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하나는 음. 자, least라는 표현은 그러니까 most의 반대라고 보시면 되죠. 네. 네, most면은 이제 가장 좋아하는 것이 되겠지만 가장 싫어하는 것이 되겠죠. 가장 싫어하는 것들 중 하나, 할아버지께서 자, 뭐였냐면 네, 어떤 종류가 됐든 그 어떤 종류든 네, 디지털 기기 이렇게 되겠죠. 네. 디지털 기기를 상당히 싫어하셨다 이런 얘기가 될 것 같아요. 자, 됐죠? 아이고, 너무 많이 갔네요. 네. 자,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가볼게요. 네, 할아버지께서는 그 필자가 아까 그 이메일 주소라든가 스마트폰을 좀 갖고 계시길 바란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어, 할아버지는 한편으로는 또 이런 디지털 기기를 되게 싫어하시고요. 네, 근데 this time, 자, 이번에는 네, I thought, 나는 생각을 했죠. 자, 뭐라고 생각했느냐? 물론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가 바꿀 수 있을 거라. 네, 할아버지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거라 나는 생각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할아버지는 정말로 즐기시기 때문에, 즉 좋아하시기 때문에. Like 정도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다만 enjoy 다음에는 ing가 나온다는 거. 그죠? 자, 할아버지께서는 보는 것을 네, 정말로 좋아하시기 때문이죠. 네, 내가 노래하는 모습, 이거 모습이라 합시다. 네, 그죠? 모습, 공연이죠? 네, 노래 공연. 그래서 휴대폰으로 말이죠. 내가 노래하는 모습을 보시는 것을 정말 좋아하시기 때문에. 되겠죠? 유추해 보자면 어, 이거를 전송해서 할아버지께서 할아버지 폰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여기 my phone이라고 있죠. 내가 나의, 나의 노래하는 영상을 저장해 놨는데 그걸 이제 할아버지를 뵐 때 어, 이제 보여드렸나 보죠. 그죠? 손녀가 노래를 하니까 얼마나 보기 좋으셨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나는 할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할아버지, I really want you 하는데 문법이 드디어 중요한 게 하나 나오네요. 자, 이 want와 같은 거, ask, want, tell, 뭐 advise, allow, 자, 이런 것들을 준사역 동사라고 합니다. 네, 준사역 동사는 목적어가 하는 행위를 반드시 to 원형으로 표현해요. 이 to가 빠지면 틀린 문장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원하지만 have라는 행동은 할아버지가 하시는 거예요. 네, 행위의 주체가 다르죠? 오형식입니다. 자, 할아버지, 나는 정말로 원해요. 누가 뭐 하기를? 자, 할아버지께서 to have 가지시기를 정말로 원합니다. 스마트폰이나 이메일 주소를 가지시길 정말로 바래요. 그러면 사진도 보내드릴 수 있고, 아까처럼 노래하는 영상도 보여드릴 수 있고, 좀 더 연락을 또 빨리 취할 수가 있겠죠. 그죠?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할아버지가 그걸 사용하신다면, 자, 우리는 네, 공유할 수 있을 거예요. 네. 많은 것들을, 그죠? 많은 것들을 we can share 할 수 있고, and we can 하고 we can이 여기 생략되었죠, 그죠? Can 문자나 카카오톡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많이 네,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더 많이가 아니라 더 많이 자주까지, 그죠? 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해서 이번에는 할아버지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 줄 알았는데 however, 그러나 그러나 할아버지께서는 keep ing 계속 뭐뭐하다. 네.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네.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네. 네. 여기 보시면 네, it would be too difficult. 너무 어려울 거라고.
그죠? 자, 뭐 하는 것이? To use 하는 것이 이렇게 되죠. 자, 따라서 이때 it은 가짜 주어, 뒤에 있는 to가 진짜 주어가 될 것 같아요. 자, 할아버지께서 뭐라고 계속 말씀하셨냐면, 네, too difficult, 너무 네, 어려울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네. 자, 뭐 하는 것이요? 네, 휴대폰이나 이메일 주소. 이메일 주소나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은 너무 어려울 거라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무래도 할아버님의 입장에서는 이걸 배워서 사용하시기가 그렇게 만만치는 않으시겠죠, 그죠? 네. 자, 가봅시다. 네, 그래서 자, 할아버지께서는 믿으셨습니다. 역시 대시 생략되어 있는데 이렇게만 표현할게요. 뭐라고 믿으셨냐면, 네, 디지털 기기가, 네, worse는 이 bad의 그 비교급이죠. 비교급. 아, 악화시킨다, 이거 더 나쁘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리고 어떤 형용사에 en을 붙이면 동사화 되죠. 그죠? 악화시켰다 이겁니다. 과거로 해서. 그죠? 네, 그래서 디지털 기기가 악화시켰다고 믿고 계십니다. 자, 뭐를 악화시킵니까? 안 그래도 세대 차이 나고 있는데 그걸 더 안 좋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generation 세대 차이를 어, 더 악화시켰다라고 믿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이나 이메일을 사용하실 생각이 없으시겠죠, 그죠? 네. 자, 가보겠습니다. 네, 그치만 네, 십 대인 이 필자 입장에서는 이해할 수 없죠. 그래서 I wondered. 나는 궁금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의아했다 이거죠. 이해가 가지 않았다. 왜? 왜? held on to. 네, held on to 하면 어떤 입장을 고수하다. 네. 왜 할아버지께서 고수하시는지. 할아버지의 그 부정적 네, 입장을 뭐 태도라고 하면 되는데 할아버지께 태도라고 하면 좀 그렇고 부정적 입장 뭐 이런 정도로 봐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네, 향해 디지털 기술이 우리를 정말로 편하게 해주고 어, 가깝게 만들어 줬잖아요. 빠르고 가깝게. 근데 왜 이런 디지털 기술을 향해 부정적 태도를 고수하시는지 나는 궁금했습니다. 됐죠? 자, 두 번째 문법 사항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자, I found it hard. 나는 그것이 어렵다는 걸 알아냈다. 근데 그것이 뭔지 아직 모르죠? 자, 이번엔 가짜 목적어입니다. 여기가 진짜 목적어예요. 됐죠? 자, 그래서 이 가주어나 가목적어 이런 건 it은 그것이라 해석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렵다는 것을 나는 found, 알았다. 이러면 되죠. 자, 뭐가 어려워요? To narrow, 네, 좁히는 것이. 그죠? 그죠? 좁히는 것이. 네.
The gap between us 이렇게 됩니다. 아니, us는 할아버지와 내가 되겠죠. 할아버지와 나 사이의 그 갭을, 네, 차이, 예, 세대 차이가 되겠죠. 정확히는 좁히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네요. 네. 할아버지께서는 그저 simply 그저 예, 이해를 못하고 계십니다. 아, 우리 세대. 네. 할아버지는 우리 세대 저 그저 이해 못하는 것 같아. 그냥 이해 못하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을 드린 거죠. 자, 이해 가시죠?